모두 다 걸려갔네.
와우, 대단하다. 이야, 마이진 양이 오늘 비밀을 하나 가지고 고백했습니다. 나중에 내 비밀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와따, 야, 신난다. 와, 블루 색상. 와, 또 예쁘다. 푸른색, 파란색. 아이고, 예쁘다. 멋쟁이로 군대 것이 되지만 그에 따라 사는 것도 제 몫이지만. 와, 응원 보이시나요? 아따, 블루 팬들 정말 블루 대단하십니다, 정말. 이야, 이 조용한 노래 부르는데 제 뒤에서 어떤 젊은이가 계속 찍고 있길래 이 무슨 일인가 싶었더만은 내가 좀 뭐라 했어요. 계속 찍지 말라고. 뭐, 아유, 뭐 돈 주고 들어온 사람들도 있는데. 근데 매니저라 카네. 아이고, 참내 반갑다. 무슨 일이고 이게. 바람 소리 잘한다. 같이 울고. 가족님들 그 마이진 양 나이 아시죠? 이야, 내가 보니까 18세 순입니다. 18세 마이진. 아, 피부도 뽀얗고 예쁘고 귀엽고. 와, 마이진 아직 18세다. 이야, 너무 너무 아가씨다. 이야, 오늘 정말 정말 즐겁다. 정말 경쾌하고, 아이고, 재밌어라. 막 돈이 아깝지 않네요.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고. 이야, 지금까지 옷을 몇 번이나 갈아입노. 와, 따 대단하다, 옷을. 우리 가족님들, 마이진 양이 꿈이 뭐였는지 압니까? 이야, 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아, 이것도 비밀이야. 네, 뭐 이야기하겠습니다. 마이진 양은 올해 꿈이 원래 댄서였답니다. 와, 처럼 정처 없는 이의 발걸음 허전한 마음 그대는 알 거야. 그대의 내
그대의 속삭임.
아따, 우리 멋진 마이진 멋지다. 야, 우리 여기서 우리 마이진 양 비밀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야, 마이진 양이 키가 1m 80에 조금 못 미친다네요. 본인 입으로. <laughs> 해적강에는 어떤 가수들은 뭐라카노, 뭐 원래 다 키가 큰 편이라네. 자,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